값비싼 스마트폰 어디까지 사용하시나요? 오늘은 스마트폰의 카메라 앱인 AR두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AR두들은 움직이는 동영상에 바로 글씨를 입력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이렇게요. 아까 썼던 글씨가 다시 나타나죠. 색깔도 바꿔보겠습니다. 음, 몇 가지 재미있는 기능이 들어있네요. 사라졌던 글씨가 원위치로 돌아가면 다시 나타납니다. 이번에는 움직이면서 글씨를 입력해 보겠습니다. 아, 잘 안되네요. 이 길로 따라가 보겠습니다. 이런 그림도 가능하네요. 화면이 흔들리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. 아까 써두었던 글씨가 그대로 나타나죠. 여기서는 이 장면이 제일 예쁜 컷이 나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스마트폰의 AR두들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